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지분에서 제목이 지분에서 특강 제목이 특강 특강 제목이 지분에서 배당하는 방법과 법과 후순위 채권자의 이 법정대위 또는 물상대위라고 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 지분에서 배당하는 방법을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리고 후순위 채권자의 법정대위도 알아야 되고, 이거는 이, 이 방어라고 생각하면, 이거는 방어라고 하면 이거는 공격, 이 주어시가 공격. 이거는 이 내가 인수할 게 있느냐 없느냐 이걸 따지려고 하는 거고, 내가 이분의 일 지분을 사서 상대방 지분을 무너뜨리는 이거는 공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것만 알면은 지분을 절반만 아는 거예요. 절반만. 그러니까 지분을 사가지고 뭐 지분 뭐 아파트 이분의 일 지분 사고 삼분의 일 지분 사가지고 그걸 자기 지분을 뭐 팔고 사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지분에 대해서 속성을 이 요거 방어 방법만 배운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지분에서 배당하는 방법과 후순위 채권자의 법정 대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은, 네, 이 내용은 교재 어디 있느냐? 백육십이 쪽부터 백칠십이 쪽, 이 열 쪽에 대해서 이제 뭐 이번에는 에, 그 찾아간다. 그죠? 왜 우리가 이제 지분에서 이 동시배당, 이시배당을 알아야 되는 부분이 나오죠? 이거는 이제 패스. 뒤로 넘어가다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그 이렇게 주택에서 갑, 을, 병이 각 삼분의 일씩 그, 어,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 이와 같이 이제 보면, 지금 같이 이제 보면 주택이, 다가구주택이 이제 보면 다중주택이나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죠. 이런 경우는 백일 호, 백이 호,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 네 가구가 살 수 있도록 이 다가구 형태를 이루는데, 여기에 이 소유, 이제 그 지분을 갑이 삼분의 일, 을이 삼분의 일, 병이 삼분의 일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 그럴 때 이 갑 지분이 먼저 이 경매가 매각이 되면 여, 이, 여기에 있는 임차인들은 채권 불가무성 따라서 이 선행된 매각 절차 자기 채권을 전부 이 그 회수할 수가 있는 거죠. 그에 따라 가지고 그렇게 되면 누가 부당이득을 보게 되면 아직까지 매각되지 않은 공동임대. 이 임대차 계약은 갑, 갑하고 을하고 병이 세 사람을 공동임대인으로 임대차 계약 썼으면, 썼음에도 불구하고 갑 이 삼분의 일 지분권자의 개인적인 채권에 의해서 선행된 갑 지분만 경매로 되면 그 매각대금에 대해서 이 갑 지분에만 설정되어 있는 채권자만 배당 요구를 하는 게 아니라 이 갑을병 세 사람이 공동으로 임대차 계약 쓴 임대인 또는 갑을병 세 사람을 공동 그 채무자로 하는 공동저당권, 유사 공동저당권이죠. 이런, 이런 경우에도 전액 배당을 받게 된다. 그래가지고 이럴 때에 이럴 때에 우리가 배당, 배당을 어떻게 하느냐. 이 지분에서 선행 경매에 들어가면 여기서 배당을 해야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한번 배당을 한번 해보세요. 배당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럴 때 이렇게 되면 일 순위는 누가 배당을 받아가야 돼요? 예? 백일 호 임차인이 배당을 받아가요? 응? 누가 배당을 받아요? 여러분 배당하는 방법 알아요? 배당 일 순위가 뭐예요? 그냥 먼저, 먼저 앞서니까 먼저 그냥 받아가요? 배당할 때는 제일 먼 배당 순위는 알아야죠. 배당 순위는, 배당 순위는 이 순위 중에서 특별우선 채권이 있어요. 이 특별우선 채권은 어, 일 순위가 필요비, 유익비, 상환청구권이죠. <clears throat> 이 순위가 최우선 변제금, 삼 순위가 당해세. 최우선 변제 같은 경우는 임차인이 최우선 변제도 있을 수 있고 임금 최우선 변제금 두 가지가 있죠. 어, 그러네. 어쨌든 여기에 보면 이제 이런 경우 보면 여기는 주택이니까 여기서 제일 먼저 볼 게 우리가 일 순위가 필요비 육비가 있는지 봐야죠. 어, 필요비 육비가 대부분이 없는 경우 많죠. 어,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피, 이제 필요비 육비 상환 채권이 없으면 이제 그 다음에 넘어갈 게 최우선 변제금 아니에요? 음, 최우선 변제를 계산해야죠. 이거 최우선 소액임차인이 나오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제 그 일 순위가 최우선 변제금. 이 최우선 변제금은 누가 있느냐? 일 번. 이 그러면 이 최우선 변제 금액은 주택가액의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는 권리인데, 그러면 최우선 변제를 결정하는 기준이 뭐가 되는가? 뭐예요? 여러분은 이제 그 결정 기준이 뭐예요? 여러분 결정 기준은? 응? 여러분 뭐가 기준이요? 뭐가 기준이에요? 자네는 뭐가 기준이에요? 생일이? 뭐 기준 없어? <laughs> 여기는 기준은 뭐냐면, 예, 저당권부 채권을, 예, 소액임차인을 결정하는 기준이죠. 소액임차인을 결정하는 기준이 저당권부 채권이죠. 저당권부 채권은 이제 근저당, 담보가등기, 전세권, 확정일자, 임차권, 등기된 임차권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소액임차인을 결정하는 기준, 이게, 이게 잘 보일까? 보이겠다. 소액 임차인 결정 기준. 저는 원칙적으로 배당 시점으로 소액 임차인을 결정, 그러니까 배당 시점으로 소액 보증금 금 중 일정액. 지금 같은 경우는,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우리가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일이, 구월 십팔일, 구월 십팔일인가, 이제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일 이후부터 현재까지는, 아, 서울 같은 경우는, 아, 일억 천 이하일 때 그 삼천칠백만 원이죠? 삼천칠백. 맞아요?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일 맞아요? 어, 맞아요. 왜냐면